CCTV에 말 걸다. 김종. 나가 시방 벌금 십만 원을 물고 오는 길인디 나도 모르게 옷깃이 스쳤다 하는가. 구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도 아니고 말이여. 뭣이냐 하면 나도 모르는 일을 구신같이 잡아내더란께? 긍께 고것이 내 차가 넘의 차 옆굴탱이에 손톱자국을 쫙 긁어놨다자녀. 얼척도 없는 일로 수생을 당해 덜미를 잡혀불었단 말이시. 생각할수록 억울하다고 땡깡을 놨더니만 고놈의 씨씨티비인가 무엇인가를 돌려주는디 하이고 구신 곡하겠더란께. 그랴도 기중 가볍다는 손톱 자국이라 십만원짜리 벌금장으로 끝냈네만 재산 날리고 원수될 뻔했단께. 얼매나 가슴을 쓸어내리든지 원. 우리들끼리 말이지만 우리들 소싯적에 어쩌다가 옷깃이라도 스칠라치면 보기만 해도 벌렁벌렁 가슴이 방망이지로고 안 그랬는가잉? 요새는 말이제 삥아리 눈물만치라도 사단이 챙기칠라면 경찰서로 가서 법대로 하자는 통에 눈깔 희번덕거리며 큰소리쳐 봤자제. 종로 네거리 좌판에 오른 생선맹키로 언제 누구 옷깃이 스쳤는가 하고 사방팔방 씨씨티비가 비린내를 풍김시롱 우리들 일거수일투족에다 가격을 매기더란께? 나쁜 인연은 벌금이 되더란 말이시. 참말로 뒷꼭지 서늘할 일이구만. 이?